오늘은 이런 질문으로 말씀의 문을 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영적 책임은 마땅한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영적 책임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마땅한 책임 이행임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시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에게서 가장 우선적인 영적 책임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예배입니다. 오늘 좀 예배자의 모습들을 좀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예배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올려진다는 확신이 있거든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우선적인 영적 책임으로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예배 시간에 복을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목사에게 있어서 우선적인 영적 책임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저에게 목사 직임을 주시고 목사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영적 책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목사의 가장 우선적인 영적 책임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는데 서도록 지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해를 덜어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이 예배에 여러분이 복받을 자로 서기를 원하시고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에게는 영적 지도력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를 복받는 자리에, 자리에 세우는 이와 같은 영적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 책임을 감당할 때 무엇으로 그 결과에 관한 걸 보게 할까? 우리가 영적 책임을 다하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영적 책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모든 사실들을 증명해 내게 하십니다. 오늘 이 예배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 책임에 대한 오해를 좀 벗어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은 자신의 오랜 목회 경험을 토대로 영적 책임에 관한 내용들을 틈날 때마다 기록해 두셨고, 특별히 시 한 편에 영적 책임에 관한 내용들을 총망라해서 이렇게 담아두셨거든요. 그런 너는 이라고 하는 이 시 한 편은 저에게 이미 목회적인 기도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런 너는 교회가 사랑이 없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자여, 그대는 누구를 얼마나 사랑해 보았는가? 교인들이 봉사하지 않는다고 소리를 높이는 그대여, 당신은 교회를 위해 얼마나 봉사했는가? 교회의 재정이 부족한 것은 성도들이 헌금을 등한시한 때문이라며 목소리를 높이는 그대여, 당신은 정말 합당한 헌금 생활을 하는가? 교회가 부흥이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그대여, 몇 사람이나 전도해 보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영적 책임을 잘못 이해하니까 영적 책임을 다하지 못함으로 얼마나 많은 축복의 기회를 놓쳐버리는지 모릅니다. 만약에 영적 책임을 잘못 이해하면요, 모든 것이 부담이 되고 맙니다. 오늘 이 예배가 부담이 되지 않고 영적 책임을 바탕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예배로 전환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구체적인 약속이 기도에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런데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적 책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부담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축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는 이 중요한 사역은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저는 그래서 먼저 어떻게 우리가 영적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에 앞서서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는 영적 책임을 다하도록 하나님이 직접 세우신 축복의 기관입니다. 하나님은 영적 책임을 다하도록 아무도 예외 없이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은사를 받은 사역자들의 공동체입니다. 은사를 받은 사역자들의 공동체로 증명되는 교회가 광주광역시에 있습니다. 북구에 있다니까요. 용봉동까지 가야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 하나님이 구원받은 사람에게 아무도 예외 없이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를 받은 사역자들의 공동체가 다름 아닌 교회입니다. 오늘은 은사에 대해서 좀 깊이 그리고 명확하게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지 않았던 일 세기에 번영의 도시였던 고린도에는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거든요. 돈 자랑하고 명예 자랑하고 그리고 자신이 가진 힘을 자랑하던 그 도시에 교회가 세워지면서 은사가 도대체 무엇인가? 이 은사라고 하는 단어가 온 번영의 도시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은사에 대해서 오늘 본문 고린도서 십이 장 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자, 은사가 여러 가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가 다르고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다릅니다. 은사를 의미하는 신약의 원문인 헬라어 카리스마는요, 온 세상을 흔들어 놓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헬라어 카리스마와 영어 단어인 카리스마를 혼돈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을 휘어잡는 매력이라는 의미를 가진 영어 단어 카리스마와는 정반대적인 차원이 다른 단어입니다. 이 카리스마는 기쁨을 의미하는 카라와 말의 뿌리 어근이 같습니다. 그러므로 은사가 곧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사를 주셨는데 은사를 받았다는 증거가 뭘까요? 내게 드러나는 기쁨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기쁨이 별로 없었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기쁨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쁨이 은사 받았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라. 은사를 구원받은 자들에게 예외 없이 주셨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증거가 기쁨입니다. 기쁨으로 찬양하셨습니까? 이미 하나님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손길이 임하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사용할 때 기쁨이 밀려옵니다. 이 은사를 사용할 때 기쁨이 밀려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자, 우리가 은사를 받았는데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은사 받은 줄 믿습니까? 이 은사는 일시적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이 땅에서 유지하는 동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명을 유지하는 동안 이 은사를 사용하지 않고 감추어 두는 것은 행복이 아닌 불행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은사는 삼위 하나님이신 성령으로부터 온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제삼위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여기 강조하는 걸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복음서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좋은 것의 대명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좋은 것 주셨습니까? 나쁜 것 주셨습니까? 좋은 것 주셨습니다. 내게 성령께서 주신 좋은 것을 사용하도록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지금도요, 생명의 불이 꺼져가는 한 사람의 그 마지막 고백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전혀 감추어졌던 내용들, 이제 실제적으로 의학적인 진단을 받기는 얼마 살지 못합니다. 병상에서 마지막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내게 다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활동할 수 있는 활력을 주시면 내가 찬양대원으로 봉사하겠다고. 그분 인물도 좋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채 인생을 흘려버리고 그야말로 인간적인 소망이 사라져버린 그때에 그런 고백을 하셨을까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은사입니다. 이 은사에 담긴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데 은사는 다름이 아닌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가득 채우셨잖아요. 여기에 창조의 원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일컬어 우리는 기적이라고 한 단어로 해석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공허한 세상에 계속해서 채우셨는데 창조의 원리를 창세기에서 보내주십니다. 한번 선포합시다. 주고 또 주고. 좀 소울톤으로 해봐요. 주고 또 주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시는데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십니다. 이것을 보장받게 하는 것이 은사인데 은사를 사용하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우리의 생각이에요. 얄팍한 사람의 원리가 침범해 있습니다. 영어에는 이런 표현 없습니다. 우리가 만들었지요. Give and take. 없어요. 주면 주는 것이지 주고 받는 거 이거 없습니다. 이게 사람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고 이 은사를 사용하는 자에게 주고 또 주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증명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수학 공식 가르쳐 주지 않고 백 배, 육십 배, 몇 배요? 삼십 배의 믿음의 공식을 가르쳐 주셨다고요. 창조 때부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오늘과 일 인 일사역에 대한 두 번째 말씀을 듣는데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서 받은 은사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음으로 기왕에 헬라어가 등장했으니까 카리스마, 즉 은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각 사람에게 가장 구체적으로 나타난 형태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잘할 수 있는 좋은 것이 있습니다. 삼부 예배는 한 번도 동의를 안 하시네. 여러분만이 잘할 수 있는 좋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카리스마입니다. 그거 아끼지 마시라고 하나님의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카리스마는 구원받은 증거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요, 예배에도 기쁨이 묻어나지 않습니까? 기도에도 기쁨이 묻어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전반적인 것에 기쁨이 드러나는 것은 우리가 은사가 구원받은 자에게 은혜로 우리에게 임했다는 것을 그대로 증명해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사는 누가 주신 것일까? 앞서도 언급했지만 하나님의 주권자적인 결정입니다. 여러분, 내가 잘할 수 있는 건 누가 주셨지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뽐내거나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하나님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은사를 주시는 것을 하나님이 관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사를 사용하는데 집중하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자들에게 관심을 집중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들을 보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초기 기독교 시대부터 지금까지 교회는 하나님께 받은 은사로 감당했던 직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뭐 생략처럼 지나갑니다만 직분을 주신 분이 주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하는데 은사는 누가 주셨죠? 삼위 하나님이 성령이 주셨고 직분은요? 이위 하나님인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직분을 무엇으로 감당하느냐? 하나님께 받은 은사로 감당하는 것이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양하지 마세요. 뭐 직분이 내 힘으로 감당하는 줄 알고 나는 못해요. 모태 신앙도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이천여 년 동안 교회 역사 속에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복을 받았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복을 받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은사를 받았는데 이 받은 은사로 직분을 무엇을 받았는가를 깊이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를 병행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오늘은 은사와 함께 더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역에 관해서 함께 좀 우리가 말씀을 받을 텐데요. 사역이란 도대체 뭘까요? 교회에 오면 사역이라는 말씀을 자주 듣는데 사역은 김 목사가 만들어낸 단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해 두셨습니다. 오늘 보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아멘. 사역이라고 하는 말이요, 얼마만큼 매력 있는 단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부지런하게 활동하는 것이 복입니까? 아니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복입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으네요. 여러분, 바쁜 것이 복입니까? 한가한 것이 복입니까? 이것도 잘 모르시겠습니까? 이 사역이라고 하는 말이 에넬게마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가지 의미입니다. 활동의 의미입니다. 활동할 때 사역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일을 행할 때 성경이 말하는 사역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 사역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사. 여러분이 경신교회를 통해서 일 인 일 사역을 이십 년 동안 함께 나누었고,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여러분이 하나님께 주신 은사를 사용하는 사역에 참여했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셨고 계속해서 주고 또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역의 범위는요, 매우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모든 일이 사역입니다. 우리의 중심 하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고집한다면 여러분에게 하나님 중심의 생각이 여러분 어떻게 좀 여러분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을까요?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셨습니다. 십자가로부터 우리는 이타적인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을 배웁니다. 그런데 구원받고도 나는 너희 위해 십자가에서 내 몸을 희생해 주었건만 너는 구원받고도 무엇을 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빈번하게 질문을 하셔도 그 일에 대해서는 오직 나밖에 모릅니다. 중요한 문제 하나입니다. 여러분, 일하는 자가 상을 받습니다. 사역을 감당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너무 간단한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역에 관한 것인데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한 모든 일이 왜 귀중한 줄 아십니까? 기독교 역사상 맨 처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칭호를 받았던 안디옥 교회는요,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이전에는 뭐 큐티도 모르고 사역도 몰라도 신앙생활 잘 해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빈틈이 너무 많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이 부분을 경신교회에서로 바꿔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제자들이 경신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을 신약의 원문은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단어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비아냥거리는 투였습니다. 우리 정서로 조금 해석하자면 예수쟁이들 또 예배하러 가는구나, 예수쟁이들 또 기도하러 가는구나, 예수쟁이들 또 심방 가는구나. 한국교회 이 역사를 연구하다 보면 참 흥미로워요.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들이 심방이라고 하는 단어를 꽤 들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뭐 했기 때문이지요? 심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방문하시는 심방에 열정을 쏟는 것을 보고 저게 뭐지? 심방이야, 심방. 제가 심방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방문이라고 선포해 주시겠어요? 심방, 하나님의 방문입니다.
그 좋은 믿음의 전통들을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마치 비아냥거리면서 예수쟁이 예수쟁이 그러다가 예수쟁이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크리스티아노스는요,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은사를 받은 것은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으로 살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언어들을 섭렵하면서 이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해석하고 있는 단어는 영어 단어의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으로 살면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 그리스도인으로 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삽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부모의 이 마음속에 그렇게 흡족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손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니까 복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삽니다. 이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만큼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으로 증거돼야 할 것인가에 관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불평도 없습니다. 원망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그리스도를 위하는 삶으로 복을 받을 뿐입니다. 오늘 하나님까지 좀 우리가 오해를 더 덜어내야 될 것은 사역에 관한 내용들, 사람이 이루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성경도 증거하잖아요. 사역을 이루신 분은 누구시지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사역을 맡겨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사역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천삼백 비전을 이루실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더 무섭게 기도해야 합니다. 더 열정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한 분이라도 이제는 하나님 삼만 삼천 비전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역을 이루신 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증거가 바로 사역입니다. 경신교회 처음 시작이요, 세상 사람이 보기엔 너무 초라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앞서 생각하기도 하고 해서는 안 될 말도 하기도 했습니다. 중간기에 사람의 생각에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본의 아니게 어떤 믿음 없는 말들을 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왜 교회 역사상 교회에 영향력 있는 것으로, 영향력 있는 교회로 평가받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은사를 받은 대로 사용하는 사역에 대한 증거를 가진 사역자로 성도들을 양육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역자들을 동역자로 세우는 것에 대해서 모범이 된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영적 책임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들을 세우면서 영향력 있는 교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좀 자존감이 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결론 부분을 다 함께 선포합시다. 시작. 우리는 은사를 받은 사역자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경신교회는 일 인 일 사역을 통해서 복을 받는 사역자들로 가득 찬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한 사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일 인 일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주목하십니다. 저는요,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은혜 하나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시간이 참으로 행복합니다. 제게 있어서 당신에게 새벽 기도란 무엇인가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로 그리스도를 위해 사역하는 동역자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뭐 다 분주하겠지만 특별히 사역에 헌신하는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시간은 제게 있어서 새벽 기도가 시작하기 한 시간 전에 이곳에 나와 기도의 무릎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런 일 인 일사역의 현장을 보여주십니다. 주말 늦은 시간까지 예배를 위한 자막과 자료를 준비하는 동역자들의 세밀한 모습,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위해 긴장을 놓치지 않는 모습이 앞을 스쳐 지나갑니다. 평상시에는 신어보지도 않던 장화를 신고 음식을 준비하고 교회 공간을 말끔히 단장하는 분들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때로는 그분들이 말끔히 이와 같은 장소를, 공간을 단장하기 위해 사용하는 이 강한 약품 냄새도 코앞에 풍겨오기도 합니다. 새벽 기도를 마친 후 쓰레기를 분류하고 정리하는 분의 모습이 앞을 지나갈 때는 그분이 늘 그 시간에 듣는 찬양 소리도 함께 들려옵니다. 다음 세대들에게 부모의 심정으로 신앙을 가르치는 교사들의 모습도 앞을 지나갑니다. 새벽부터 기도의 무릎으로 중보하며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는 동역자들의 모습도 앞을 지나갑니다. 기쁨으로 전도하는 동역자들의 모습이 앞을 스쳐 지나가고요. 찬양 사역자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동역자들의 아름다운 모습도 지나갑니다. 차량을 운전하고 주차를 안내하는 동역자들의 모습도 스쳐 지나갑니다. 예배 시간 누구보다 앞서 로비에서 성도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동역자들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틈날 때마다 교회의 구석구석을 단장하는 아름다운 동역자들의 모습이 스쳐 지나갈 때 제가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수고한 일 인 일사역자들에게 복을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뭔가 내 힘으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이 일들을 감당하면서 내가 복받는다. 그리고 이 일들이 우리의 가정에서 믿음의 계보로 계속해서 계승된다는 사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일 인 일사역을 지원하게 될 텐데, 그리고 은사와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사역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말씀을 받았을진데, 마지막 이런 문구 하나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은 어떨까요? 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일 인 일사역이 없는 경신교회를 생각해 보셨습니까?